오늘 시간에는 북한에서부터 들려온 매우 긴급한 상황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름 아니라 김정은이 핵과 미사일 생산을 위한 시스템들을 전부 다 갱도화하는 이런 공사를 완성했다라고 하는 급보입니다. 도대체 김정은이 핵과 미사일 생산 시스템을 다 지하화했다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 측 남한에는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어떤 위협이 되는지 하는 것들을 오늘 전반적으로 좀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이춘희 아나운서까지 동원해서 특별 뉴스로 김정은이 자강도 현지 시찰에 대해서 어제, 그제 주말 동안에 아주 연속적으로 불어댔는데 그 상황들 먼저 보도록 하시죠. 이춘희 아나운서는 특별한 일, 김정은과 관련된 매우 중대한 보도가 있을 때 나오는 가장 연장자 아나운서고 북한의 메인 앵커입니다. 이 앵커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북한이 매우 관록할 만한 일, 그리고 북한 사회에서 많은 주민들에게 중요한 소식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릴 때만 나오죠. 아마 우리 국제사회에 주는 메시지도 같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내용들을 보면요, 김정은의 이번 자강도 시찰에 대해서 엄격한 의미를 듭니다. 다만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는 장자강 기계공장과 자강 정밀기계공장, 28 기계연합기업소, 그리고 강계 트락돌 공장 같은 군수공장을 돌아보았다. 그리고 여기에 누가 같이 동석을 했다. 이런 이야기 드리고요. 그리고 천리길 학생소년 궁전이라고 애들을 위한 야영소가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 봤는데 시설도 굉장히 불비하고 제대로 관리도 안 돼 있고, 한 개보수했는데 도대체 2년 썼는데 10년 쓴 건물보다도 더 허름하고 모든 게 다 뒤죽박죽 됐다라고 하면서 엄청 화를 내고 일꾼들을 무섭게 질책했다. 이런 내용들만 있습니다. 이것만 봐가지고서는 그냥 김정은이 자강도에 대한 시찰이 다른 타시도에 대한 일반적 사찰과 별 다를 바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는 매우 중요한 그들의 비밀이 있습니다. 그 비밀이 무엇일까? 그걸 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일단 김정은의 그 이번 자강도 시찰에 대해서 오늘 아침부터 또 일부 언론들은 어제부터 이제 대대적으로 이 소식을 전하기 시작했는데요. 주요 보도 형태들, 즉 타이틀들을 뽑은 거 보면 대체로 이런 내용들입니다. 김정은이 자강도 시찰은 만포 이 시에 대한 총 건설 계획도를 보아주고, 역시 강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만 이런 이 부분들을 어떻게 좀 더 발전시킬 수 있느냐, 그리고 자강도민들의 삶의 질을 좀 높여주게 사찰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의 주안점을 뒀고요. 또 일부 언론은 김정은 그동안에 잠적해 있었는데 16일 만에 등장해서 처음으로 간 곳이 자강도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요. 그게 좀 친북 성향의 매체들은 보라, 김정은이 인민생활을 걱정하지 않느냐, 인민생활이 이렇게 참 너무 어렵고 도시 미화가 잘 안 돼 있고 애들이 야영소가 너무 남루한 거에 대해서 저렇게 가슴 아파한다, <laughs> 이따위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하면서 타이틀을 뽑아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김정은이 짜증내고 자기 그 수하의 그 간부들 갖다가 질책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엄청 많았기 때문에 그것을 또 키워드로 뽑은 언론도 있고요. 또 일부 인터넷 매체들은 김정은 저렇게 막 사람들 그냥 조절 없이 막 욕하고 언론에서 여과 없이 분격하고 하는 거 보면 이게 분노 조절 장애가 있지 않느냐, 여기에 포커스 맞춘 이런 언론들도 있습니다. 너무나도 또 저희들이 생각하고는 거리가 먼 이런 타이틀도 있는데요. 김정은 이번에 자강도 간 거는 군수공업을 민수로 이전하기 위한 이런 큰 계획을 가지고 간 거 아니냐, 이렇게까지도 아주 백인백색의 다양한 견해들을 내놓습니다. 근데 저는요, 이렇게 김정은이 자강도 현지 지도에 대해서 다양한 타이틀을 뽑아가지고 언론들이 저만큼 제 색깔에 맞는 이런 기사들을 쓰게 된 데는 저는 북한의 이번 사찰 목적을 숨기려고 하는 굉장히 그 연막탄을 친 그런 꼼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언론들이 북한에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장면이나 그런 메시지들만 집중하다 보면, 듣고 보면 그 뒤에 숨겨져 있는 그 관계들 같은 것도 포캐치를 못하고, 또 실제 북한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자세한 상황들이 뭐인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북한이 하는 걸 갖다가 그냥 대받아 넘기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평가들이 나온다고 생각됩니다. 핵심 키워드는 뭐인가? 북한이 전하는 것, 간부들이 김정은의 뜻을 받들어서 제대로 인민의 충복이 되어서 노력을 안 하고, 특히 인민생활에 마땅한 관심과 힘을 쏟지 않다 보니까 인민생활이 너무도 추락되어 있고 너무 어려운 삶을 살고 있다. 간부들은 뭐 하는가에 대한 호된 추궁이 있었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췄던 것입니다. 그러나 북한이 보여주려고 하는 이런 연막탄 속에는 보다 중요한, 즉 이춘희 아나운서가 나와서 그 전달하려고 하는 북한의 사람들은 알 수 있는 이런 메시지들은 뭔가 매우 큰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특기할 만한 북한의 사변이 있었다. 그 사변이 김정은의 진짜 자강도 시찰 목적은 지금까지 완성한 핵과 미사일 그 생산 체계를 완전히 갱도화했다라는 거죠. 갱도화를 완료했다는 보고를 듣고 아주 급한 마음으로 그 결과들을 보러 시찰하러 김정은은 강계로 달려간 거죠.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북한은 수십 년간에 걸쳐서 화성 1부터 화성 15에 또 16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미사일들을 만들었고 여기에 핵탄두까지 만들었죠. 그럼 이런 미사일 및 핵탄두를 생산하는 이런 그 기술 생산 연구 시스템들이 만약 유사시가 된다라고 하면 미국의 맹폭격으로 이게 아마 순식간에 초토화 될 것입니다. 그럼 뭡니까? 계속해서 미사일 쏘아대야 되는데 이게 제대로 나오지 못한다고 하면 이게 상당히 이제 그 자기들이 생각하는 전략적이고 전술적인 할 수 없는 거죠, 전쟁을. 그래서 평화시기에 그런 것에 미사일들을 차곡차곡 보관시켜 놓는 것 첫째. 두 번째는 또 현존 미사일이나 핵탄두 생산 시설들을 폭격에도 견딜 수 있도록 생산하는 그 공장들을 지하 갱도하는 것. 이 두 가지를 김정은은 굉장히 크게 여기다가 이제 힘을 넣고 지금까지 거의 한 7년 동안 박차를 가해왔습니다. 물론 김정은이 들어와 가지고 북한 군수생산 공장들이 갱도화됐다는 건 아니고 이미 김일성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김정일에 걸쳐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북한은 끊임없이 적의 선제 공격으로부터 자기들이 군수 생산 시설들을 살려내기 위한, 그리고 끊임없이 생산을 계속해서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이런 노력들을 해왔는데, 김정은이 들어와서는 특별히 일반적인 군수 생산에 미사일과 핵탄두를 만들기 위한 생산 공정을 완전 지하 갱도화하기 위한 이런 노력들을 해왔고, 그것이 오늘날에 와서 기본적으로 완수되었다라고 하는 이런 결과, 그리고 그 결과를 김정은이 직접 눈으로 보고 필요한 부분들을 지도주기 위해서 이번에 자강도로 갔고, 이런 김정은의 업적을 갖다가 북한 선전부는 대대적으로 북한 주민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춘희 아나운서를 출연시켜서 그것에 대해서 우리 뉴스 자체를 보고 남한 언론이나 국제사회가 알아채지 못하도록 교묘한 이런 언어를 구사하면서 그의 업적을 갖다 과대하게 평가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북한이 핵과 미사일 생산 기지를 완전히 갱도화했다라고 하는 건데, 이번 사찰에서 그게 도대체 어떻게 나타나느냐, 이 갱도한다는 게 도대체 뭐냐, 이걸 제가 사진을 통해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진들은 다 이번 노동신문에서 나온 그런 사진들인데요. 먼저 이 사진을 보면 우리가 잘 알 수 있는데요. 이 사진은 강계 정밀기계 공장의 미사일 생산계통의 지하 생산 라인을 만들었다는 그 결과를 김정은이 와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될 거는요, 현재 이 생산 라인의 장소가 노천에다가 지어놓은 그런 야외 건물이 아니고요. 이게 다 갱도를 수십 미터 그 갱도 안에 전부 다 지하화된 요새 공장이라는 겁니다. 여기만 보아도 알 수 있죠. 이 갱도라고 하는 건 충분히 어느 정도 어림잡아갑니다. 근데 북한이 지하 갱도화에 대해서 인식을 못 가진 그런 분들은 아, 이거 일반 야외에 있는 그런 공장 건물이구나 하는데 이게 다 지하 갱도입니다. 지하 갱도에 있어가지고 보십시오. 이게 통풍구가 있죠. 다 통풍구가 조밀하게 되어 있고, 이것은 이 칸에서 저쪽으로 칸으로 가는 이런 동굴 입구란 말이죠. 출구입니다. 또 다른. 이렇게 다 동굴화되어 있다는 거죠. 두 번째 사진은 강계도 역시 정밀기 공장 미사일 지하 생산 라인을 보는 김정은의 사진인데요. 여기서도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완전 갱도화된 공장입니다. 쭉 생산 설비들이 옆을, 이 벽 옆을 따라서 이제 쫙 그 배열되어 있고, 이게 가운데로 트럭이 다니는데, 이 굴이 얼마나 넓은지 트럭들이 몇 대라도 서로 교차해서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근데 이런 미사일 및 핵탄두 생산 관련 공장이 노천이 아니라 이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깊은 그런 지하 막장에 지하돼 있어 가지고 아무리 벙커를 까부신다는 이런 미사일을 쏴대도 그런 폭격에서부터 충분히 공장을 지켜내고 생산이 계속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만 봐도 이게 지금 동굴식으로 된 걸 알만하죠. 통풍구들이 다 있고요. 지하는 대낮처럼 불을 밝혀가지고 낮에도 밤에도 생산을 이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그 라인을 또 보았고요. 김정은 경우에는 이거는 뭐 한두 개의 공장이 아닙니다. 그 장자강 기계 공장의 미사일 관련 생산 라인도 또 역시 지하된 걸 봤는데, 이건 아마 그 북한 이 미사일의 연료통 부분입니다. 연료통을 생산하는 공장도 다 지하 갱도에 들어가 있다는 거. 완전 지하에 됐다는 거고요. 또 이 공장도 역시 또 강계 트락돌 공장입니다. 거의나 이 아치 모양이 아까 그 정밀기 공장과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이 아치 모양입니다. 이건 자강도 강계 트락돌 공장 미사일 관련 부품 지하 생산 라인입니다. 여기에 지금 설치되어 있는 공작기계들은 미사일 생산과 관련된 각종 중요 부품들을 깎는 이런 생산 라인들이거든요. 이 다 갱도에 들어갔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참 희한한 사진을 이번에 보여줬는데요. 이게 체육관입니다. 체육관. 여기서 뭐 군중 집회도 하고 공연도 보고 그리고 다양한 문화 행사들 하는데, 이게 밖에다 지어놓은 게 아니라 이 엄청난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이 체육관 내지는 문화회관을 갖다가 지하에다가 만들어 놓은 거죠. 이거 지금 지하 아치입니다. 이 지하, 평양 지하철도로 아마 좀 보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마어마한 크기의 지하철도 이 내부를 우리가 보고 사람들이 야, 뭐 이 지하철도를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짓느냐라고 아주 감탄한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보시는 것처럼 여기 지하에다가 이렇게 지하 체육관, 문화 후생시설까지 다 지어놓고, 일단은 동굴에 들어가서 문 딱 닫으면 그 안에서는 생산도 하고, 그리고 잠도 자고 애들 공부도 시키고, 그리고 거기선 지하체육관에서는 다양한 문화행사도 다 할 수 있도록 쌀은 이미 구축해 놨으니까. 그래서 거기에서는 뭔가 밖에 뭐 폭격이 일든 뭐 미사일이 날아오던 안에서는 미사일을 생산하기 위한 핵탄두 및 미사일 생산 기지가 계속 중단 없이 이루어지도록, 이게 바로 김정은의 구상이고, 이게 마침내 이번에 완료되었기 때문에 김정은이 아주 기쁜 마음과 기대된 마음을 가지고 급히 강계 자강도 지역의 군수공장들을 일제히 시찰했다는 겁니다. 그럼 차라리 이번 노동신문에서 미사일 생산이나 핵 생산 기지들을 다 이렇게 지하했다, 아주 크게 뉴스를 내면 어떨까요? 그러면 단박에 미국이라든지 국제사회, 특히 남한 정권은 이에 대해서 아마 입이 짝 벌어지면서, 미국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회담을 진행하고 좀 휴식하는 새에 너희들은 우리를 위해서 그동안 우리하고 싸워 이기려고 이따위 짓거리까지 다 했느냐고 우리 남한의 우파 세력의 분노와 경악은 극도에 달할 것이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이 정부 의회의 경악은 아마 도를 넘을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도 김정은의 한 이야기를 절대 믿으려고 안 하겠죠. 그러니까 이번 뉴스에서는 이제 내부적 강연을 통해서 이번 뭐 김정은이 갔을 때 노동신문에 나오지 않았냐, 바로 그거다 라고 하면 사람들의 사진으로 예시해주고 바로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하는 것을 자세히 김정은의 업적을 소개하고 그를 칭송하는 그런 강연을 할 것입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우리는 여기서 북한이 이달로서 핵과 미사일 생산 시스템을 완전히 갱도화했다는 이런 경악스러운 사실에 접하였는데, 그럼 이걸 접한 우리들의 입장, 그 시사점은 무엇일까요? 저는 세 가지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보십시오. 북한은요, 유사시에도 어떤지 남한을 무력 통일을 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이런 전쟁 준비를 다 해놨다는 거죠. 특히 군수생산 정상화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모든 걸 다 하고 있죠. 이미 68년도에 김일성 때부터 전민 무장화, 그리고 전국의 요새화, 전군 현대화, 그리고 전군 간부화입니까? 이 4대 군사노선을 추진하면서 여기 또 김정은이 들어와서는 뭡니까? 군수 생산이 특수화, 그리고 핵 및 미사일 생산 체계의 완전 갱도화까지 실현했으니까 그네들이 항상 자부심을 가지고 당당하게 그 이야기하는 고슴도치 그런 북한이라고 하는 이걸 자기들은 꼭 실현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죠. 북한에서는 이제 그 고슴도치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고슴도치는 뾰족뾰족한 가시가 있으니까 호랑이도 어쩌지 못하고 어떤 짐승도 가시가 뾰족뾰족한 고슴도치를 먹겠다는 짐승이 없으니 자기를 지킬 수 있는 소위 그런 자주국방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세계 제1의 그런 국가라고 자부심을 갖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다른 시사점으로서는 북한은 이럴진데, 그럼 우리 남한은 유사시에 군수 생산 및 조달 체계는 어떻게 유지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지금은 온통 평화에 대한 무드로 넘쳐 있어서 말이죠. 북한이 전쟁을 할 것이다. 북한이 무력 통일을 할 것이다. 꾀한다. 이런 것에는 생각도 안 하고 다 잊어먹고 있는 상황인데, 만일 우리가 한 번을 위해서 평화시기에 우리가 준비하죠. 그게 바로 유사시인데, 유사시에 북한의 무력 침공이 있다라고 하면, 그럼 우리는 남한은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군수생산과 조달체계를 제대로 북한처럼 유지할 수 있을까? 그런 의문입니다. 핵 및 미사일 생산 시설들을 다 지하갱도에 새로 다 이전하고 공장을 안전하게 꾸린 것뿐만 아니라 다른 신뢰를 든다면요, 이 국가 통신 시스템도 이게 통신망을 한 개가 아니라 네 개를 깔았습니다. 우리 말하면 광케이블망을, 국가의 광케이블망 backbone이라고 했죠. 줄기, 기본 줄기망을 대한민국은 KT에서 전역을 통과하는 하나를 끓여놓고 여기서 이제 쭉 줄기선들을 뽑아서 여러 가지 통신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데, 북한은 이건 네 개를 끓여놨단 말이죠. 한 전체를 가로지르는 케이블망을 네 개씩이나 했습니다. 왜 네 개씩 필요할까요? 그것은 전쟁 시기에 폭격으로 그 한 가닥 밖에 안 되는 그런 통신체계라고 하면 바로 두절돼 가지고 전화가 다 죽으면 그런 죽어있는 이 신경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네 개 중에 폭격을 당해서 세 개가 다 거덜난다 해도 한 개는 살아남을 것이다. 그러면 전쟁에서 싸워 이긴다는 거죠. 야, 북한 이렇게까지 자기들이 남한과의, 특히 남한이라고 볼 수도 있고, 한미 연합 전력과의 전쟁 준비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꼼꼼히 촘촘히 다 준비해 놓고 있는데, 우리는 전혀 그런 준비도 없는 거죠. 예전에 그래도 탱크 차단물이라도 좀 보이던 게 요즘 들어와서는 탱크 차단물도 별로 볼 수 없고요. 방공호를 시설한다든지 아니면 유사시 개인 배낭이라든지 이런 준비품들도 어느 정도는 갖추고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북한은 여전히 그걸 다 가지고 있지만은 우리 남한에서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애들이 구경조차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렇게 발톱까지 무장한 북한이 전쟁을 하겠다고 별의별 준비, 별의별 거 다 비축해 놓고 별의별 그런 생산 라인 갱도까지 다 해놨는데 남한이 돈을 주겠다, 경제 지원 주겠다, 그리고 평화를 원한다, 이런 대화를 통해 가지고 자기들이 70년 동안에 쌓아놓고 준비하고 모든 걸 다 갖춰 놓은 그런 무력 침공약을 버린다. 이것을 북한이 말한 대로 믿는 것은 저는 이건 적에게 투항하는 매우 자포자기적인 행동이라고 생각됩니다. 북한이 대남 적화통일을 무력 통일을 통해서 하겠다고 하는 그런 정말 70년간의 목표를 절대로 버리지 않고 그와 관련된 어떤 기간도 줄이지 않고 남한을 공격하기 위한 120만의 군을 계속 상비 유지하고 있는 이런 상황, 자고 깨면 새로운 무기를 만들고 있는, 그리고 또 핵과 미사일 생산 시스템까지도 전시에 안전한 생산을 위해서 갱도다 다 집어넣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까지도 계속 북한과의 평화 이런 무드에 쌓여있고 자기뿐만 아니라 온 국민들을 그런 평화의 무드 속에서 북에 대한 의심과 그리고 견제와 북한에 대한 각성을 다 버리도록 종용하는 이 문재인의 평화쇼, 이게 정말 우리 국가의 70년간 쌓아놓은 안위를 허무는 매우 위험하고 정말 우리 국민과 우리 국가에 대한 무책임의 극치라고 저는 이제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